안녕하세요. 희소 전공역사 반철진입니다. 이제 서서히 더워지기 시작하는 계절이 왔습니다. 계절이 더워지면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의 실력도 서서히 무르익어가는 시간이 될 것이고, 그 시간이 지나가면 이제 여러분들이 피부에 시험이 임박했음을 이제 서서히 느낄 그러한 시점이 되어 왔죠. 자, 그러면 이제 더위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을 단련해야 되는 그러한 시간이 돌아왔는데, 어떻게 여러분들이 단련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잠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각 영역별로 어떠한 내용들을 집중적으로 확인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과, 그러면 어떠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그것을 체화시킬 것인가, 이 두 가지에 대한 것들을 말씀을 드릴게요. 제일 첫 번째로 각 영역별로 여러분들이 어떠한 내용들을 봐야 될 것이냐, 이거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나눠보도록 하죠. 제일 첫 번째로 교과교육론이 얘기가 되죠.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교과교육론에 있어서는 제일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각 개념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시험에서 가장 많이 출제되는 영역이 역사 이해와 역사 설명, 그리고 또 하나가 뒷부분에서 나오게 되는 역사의 그 방법이죠. 수업 방법에 대한 부분들이 얘기가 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각 개념들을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 주셔야 되고, 거기에 보면 개념의 분류라고 하는 부분들이 꽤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역사 이해에 있어서의 개념 분류에 있어서 상상으로서 역사 이해라고 하는 부분이 얘기가 되겠고, 그 다음에 역사의 그 <clears throat> 설명에 있어서는 그 일반적인 설명이 있고 과학적 역사 설명이 있고 행위 설명이 있는 이러한 분류들이나, 또는 그 역사교육의 방법에 있어서 교수학습 활동이냐 아니면 내용 구성이냐, 이렇게 분류들이 있는데, 그 분류에 따른 개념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잘 체크해 주셔야 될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러한 개념들 속에 나타나게 되는 유용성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많이 확인해 줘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유용성이라고 하는 것들은 이것이 실제로 역사교육 현장에서 어떻게 쓰이고 있는가, 그게 쓰였을 때 어떻게 이게 효과적으로 쓰일 수 있을까라고 하는 유용성 부분이 하나 있을 거고, 덧붙여 가지고 유의점이라고 하는 부분도 있어야 되겠죠.
모든 이론이라고 하는 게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이것을 할 때 분명히 유용성도 있지만 염려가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유용성과 유의점 두 가지를 일단은 잘 확인해 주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제일 어려운 부분이 뭐냐면 적용이라고 하는 부분이 가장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즉 실제로 우리가 지금의 시험 문제 형태들을 보면 우리가 단순히 알고 있는 내용들을 그대로 정리해서 쓰는 것보다는 이것이 교육 현장에서 그리고 실제 자료들을 가지고 어떻게 적용할 것이냐 라고 하는 것들이 많이 얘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교과교육론 여러분들 정리하실 때는 요 세 가지의 부분, 즉 개념과 유용성과 유의성, 유의점, 그리고 그것을 실제 각 어떻게 적용할 것이냐, 그 적용되는 부분들은 대체적으로 여러분들이 그 교재에 보시면 거기에 보면 분명히 몇 가지의 적용되는 사례들이 항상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그 사례들 이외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아, 이렇게 적용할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잘 확인해 주시는 것이 이게 첫 번째가 얘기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역사의 각 이론들 부분이 있겠죠. 그죠? 역사의 각 이론들이라고 하는 것은 뭘 얘기할까요? 그렇죠? 한국사하고 그 다음에 중국사 부분하고 그리고 서양사 부분이 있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공통적인 내용들로서 이야기가 가능한 부분들이 있어요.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은 뭐가 제일 중요하게 얘기해야 될까요? 이 세 가지의 공통적으로 얘기되는 것은 기출문제들을 통해서 확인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주요 사건들. 첫 번째로는 주요 사건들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주요 사건들의 전개 과정이나 그것의 결과가 어떻게 되고 있는가, 이런 것들에 대한 점들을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시는 게 가장 기본적으로 얘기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입에 잘 안 붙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입에 잘 안 붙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입에 잘 안 붙는 조약이나 또는 사람의 이름이나 또는 책 이름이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일단은 정리해 줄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여기에 여러분들이 좀 표를 하나 만들어서 확인해 줄 건 뭐냐면 두 번째로 얘기될 것들이 두 번째로 얘기될 것은 여기에서 제도의 변화라고 하는 것들을 좀 여러분들이 확인해 좀 해주세요. 이 제도의 변화가 시험 문제에서 많이 얘기되는 건 아니지만 시험 문제에서 출제가 됐을 때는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많이 틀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제도의 변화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하나씩 확인해 주시면서 어떤 식으로 변화되는가 확인해 주시고, 특히 제일 까다롭고 제일 좀 여러 가지 변화가 많은 것들은 중국에 있어서의 제도 변화들이 얘기돼요. 특히 중국의 각 왕조들에 있어서 중앙의 체제나 지방의 정비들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가, 이게 시험 문제에서는 그닥 많이 출제가 되고 있지 않지만 수험생 입장에서는 그게 출제가 됐을 때 여러분들이 좀 혼란스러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제도의 변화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확인해 주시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뭐가 얘기가 되냐면 역사 지리에 대한 부분이에요. 우리가 역사 지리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죠? 예, 과거에 있어서 그 사건이 발생했을 때 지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건이 발생한 도시의 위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좀 확인해 줄 필요가 있을 것이고, 특히 서양사에 있어 가지고는 이 부분이 굉장히 많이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죠. 특히 매년 보면은 하나씩의 그러한 서양사의 지역과 관계되는 도시 이름이나 지역의 이름 이런 것들에 대한 것이 주로 많이 얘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역사 지리라는 측면에서도 여러분들이 잊지 말고 확인해 주셔야 되고, 또 하나 여기에서 중국사나 서양사 부분, 그러니까 중국사는 주로 왕조 중심으로 얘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횡적으로 많이 얘기가 되고 있고, 종적으로는 쭉 얘기가 되고 있고 횡적으로는 그닥 많은 부분이 사실은 중국사에 있어서 나오지 않아요. 하지만 서양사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자신감을 갖기 위해서 이게 꼭 시험에서의 출제라기보다는 뭐 출제되는 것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출제보다도 여러분들이 수험생으로서 전체적으로 자신감을 얻고 머릿속에 서양사에 대한 내용들을 전체적으로 좀 그리려면 종적이 아니라 횡적으로 얘기를 해줘야 돼요. 즉 횡적인 연관성이라고 하는 거, 이러한 점을 여러분들 확인시켜 줘야 돼요. 즉 횡적인 연관성이라는 게 무엇이냐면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들이 좀 무엇을 만들 필요가 있냐면 연표를 만들 필요가 있다. 연표를 만들어서 사건들을 정리해 줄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무슨 얘기냐면 서양사에 있어서의 발전 과정이나 서양사의 변화의 내용들을 보면 같은 시기에 다른 내용들이 진행되는 것들이 꽤 많이 보이거나 또는 시기가 겹쳐서 진행되는 것들이 꽤 많이 보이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십자군 전쟁 기간 동안에 유럽 다른 지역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가 라고 하는 내용이나 백년 전쟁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프랑스 안에서는 또 다른 일들이 발생하고 있죠. 예를 들어서 백년 전쟁의 진행 과정에서 유럽 안에서는 교회의 대분열이 일어나고 있는 이러한 모습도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연표의 작성들을 좀 해주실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특히 서양사에 있어서 15세기하고 16, 17, 18세기에서 연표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은 일단은 이쪽 축으로서는, 세로 축으로서는 연도를 확인해 주면 되고, 이쪽 가로축으로서는 뭐가 얘기가 되냐면 각 국가의 발전이라고 하는 이러한 점들을 이렇게 놓고 보면, 이렇게 놓고 정리를 해보면 여기에서 서로 겹쳐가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 특히 제가 서양사 수업 시간에 말씀을 드렸지만 어디에서 특히 17세기에 영국에서는 혁명이 진행될 때 프랑스에서는 절대왕정의 전성기를 구가할 것이고, 그 다음에 영국에서 절대왕정이 끝나고 이른바 의회 정치가 발전했던 시절에 18세기에서 독일의 프로이센에서는 절대왕정이 강화되고 있고, 이러한 식의 횡적인 연관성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주시면 좀 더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서양사에 대한 개념들을 잡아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각 그 영역별로 여러분들에게 주요한 점들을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이제 어떻게 최종적으로 여러분의 복습을 하실 것인가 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머릿속에만 있다고 그래서 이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금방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러한 쓰는 연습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쓰는 연습은 여러분들이 각 선생님들이 진행하시는 문제풀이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이 동영상을 만드는, 이 홍보 동영상을 만드는 가장 커다란 이유는 제 수업을 들으면 해결이 될 것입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 동영상을 지금 찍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어떤 선생님의 밑에서 공부하든지 어떤 그 과정을 겪든지 간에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눈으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손으로서 이거를 작성을 하는 연습들을 계속 해야 됩니다. 특히 시험 출제에 있어서 이러한 것들이 얘기가 되는 것이 있어요. 즉 시험 문제에서 어떤 식으로 얘기가 되냐면 서술하라 라고 하는 내용으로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 서술하라라고 나오는 것은 뭐가 되냐면은 이건 문장으로 만들어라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죠. 문장으로 쓰라고 하는 거고, 문장으로 쓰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주어하고 목적어하고 그 다음에 서술어 형태로 써라 이 얘기가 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제가 겪어본 여러분들은 대체적으로 이러한 서술 부분에 굉장히 약하다고 하는 거예요. 물론 키워드가 반드시 들어가면은 그것이 답으로 될 가능성이 가장 많지만, 일단 서술하라고 얘기했을 때는 주어, 목적어, 서술어, 동사 이 순서로서 얘기가 돼야 되는 거고, 반드시 주어하고 서술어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계속적인 암기 속에서 단답형으로 쓰는 거는 이거는 암기하고 나서 쓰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잘 쓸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하게 서술하라 라고 하는 내용들에 대해서는 잘 못 써요. 이 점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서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의 7, 8월의 문제풀이 과정과 7, 8, 9에 그리고 그 뒤에 모의고사 과정에서 이러한 점들을 여러분들이 잘 해낼 수 있도록 실제 준비를 해주시기를 걸 바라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말씀을 드릴 건 뭐냐면 실제 연습에 있어서, 자, 그럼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이 문제풀이와 다시 한번 복습을 할 것이냐 라고 했을 때는 주간 단위로 단원을 끊어서 여러분들이 확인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험에 합격을 하시려면 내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확인해야 되는데, 그 복습의 과정들을 미루지 마시고 한 주에 하나의 단원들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또는 선생님들이 제시하는 하나의 단원, 그러니까 한 주에 나가는 단원, 그 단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복습과 예습, 예습과 복습을 철저하게 해주시기를 일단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밀리지 않은 상태에서 끝까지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의 실력을 다져서 특히 이제 모의고사 과정에서 나오게 되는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부족한 부분들을 다시 한번 메꿔 나갈 수 있는 이러한 시간들을 가지셨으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름을 맞는 7월, 8월, 7월을 맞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은 이러한 내용들이에요. 첫 번째, 각 과목별로, 각 영역별로 어떠한 내용들을 다시 한번 복습을 할 것이냐. 제일 중요한 거는 복습이 아니라 여러분들 머릿속에 일단은 외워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외우지 않고는 해결되지 않으니까 외우는데 어디에 초점을 두고 어떻게 외울 것이냐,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주시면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부분들을 잘 생각해서 외워주시기 바라고, 또한 외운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내 손끝으로 항상 나올 수 있게끔 만들 것이냐. 그래서 손끝에서 자동으로 써내려갈 수 있도록 많은 부분들이 여러분들 실제로 손으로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실제 시험은 손으로 보는 거지 워드를 쳐가지고 제출하는 게 아니기 때문이다. 이 점을 생각해 주시면 될 것이고, 그래서 실제 방법은 일주일에 단원을 딱 구분을 해서 일주일에 그 단원에 대한 정리와 예습 복습을 하는 것으로서 여러분들이 7, 8월 그리고 뒤에 모의고사 과정에서 그러한 것들을 이제 자유자재로 쓸 수 있도록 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잘 준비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11월 시험에서 꼭 성공할 것을 믿습니다. 자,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